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동산 가운데 있는 모든 열매를 자유롭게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을 먹지 말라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라 명하시며, 아담에게 각종 짐승과 새를 이끌어 오셔서 이름을 짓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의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 끌어오시니, 아담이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하였고 그를 여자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여자를 만드실 때의 모습을 깊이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돕는 배필을 만드시고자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여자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기서 깊이 잠들었다라는 것은 아담이 완전한 무력 상태에 머물렀음을 의미해 주는데요. 이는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선택이나 노력이 판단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서 여자를 만드셨음을 나타내 보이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가장 중요한 관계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워 주셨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관계를 스스로 붙잡고 의지하려고 통제하려고 할 때보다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고 맡길 때 하나님께서 가장 합당한 관계를 허락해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관계 속에서 주인이 되려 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주님께 돌려드릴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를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내 힘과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이끄시는 은혜를 신뢰하며 하나님 안에서 맺어지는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